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예, 오늘은 Basic Syntax 어, 비교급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비교급은 다 아시죠? 예, 두 개의 대상이 있고 이 두 개의 대상을 서로 비교해서 어느 것이 더 낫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영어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여기에 A가 있으면 뒤에 이렇게 A is more 또는 어, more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 같은 것들이 쓰이거나 아니면 형용사나 부사 같은 것들 뒤에 이렇게 이알이 붙거나 그렇게 되죠. 예, 그리고 뒤에 이렇게 than 이렇게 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내용보다 요 앞에 있는 것이 더 뭐뭐하다. 예, 이런 식의 표현이 바로 비교급입니다. 자, 그래서 몇 문장 안 되니까 바로 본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are more lonely예요. 더 어때요? 더 외롭다는 얘기죠. 그죠? 언제 더 외롭다는 얘기입니까? When we go abroad among men이죠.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어디로 갈 때? 해외로 갈 때, 그쵸? 그때 우리가 더 외롭대요. 뭐보다? 뭐보다 더 외로워요? When we stay in our chambers. 우리가 머무를 때죠. 어디에? 우리의 chamber. Chamber가 방이죠. 우리의 방에 우리가 머물 때보다, 그죠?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해외로 갈 때 더 외롭다는 겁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solitude는 고독이죠. 고독이 is not measured. 측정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뭐에 의해서? By the miles of space죠. 수마일의 공간에 의해서 고독이 측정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수마일의 공간은 뭡니까? 뒤에서 that 이하가 꾸며주죠. 여러분, intervene이라는 이 동사가 무슨 뜻이에요? 이게 개입하다, 아이고, 개입하다, 그리고 뭐 끼어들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긍정적인 의미로 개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 개선을 위해서. 상황 개선을 위해서 끼어들다, 개입하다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이제 조금 뉘앙스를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게 interrupt가 있죠.
이거는 진짜 이 방해하려고 껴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방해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방해하려고 껴드는 것은 interrupt고, 그리고 뭔가 상황 개선을 위해서 끼어드는 것이 intervene인데, 그리고 이 intervene이 한 가지 뜻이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뭐 사이에 있다. 그죠? 뭐뭐 사이에 있다, 존재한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요 사이에 있다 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사람과 그의 fellow, 친구죠. 동료죠. 동료 사이에 있는 있는 그 수마일의 공간이잖아요. 그죠? 수마일의 공간에 의해서 고독이 측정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예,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함께 있어도 어, 더 외로울 때가 있어요. 예, 오히려 방 안에 있을 때, 그쵸? 예, 그곳에 있을 때 덜 괴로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삼 번 끝났고요. 자, 이백삼십사 번 보시면 man's mind예요. 인간의 마음 또는 남자의 마음은 여러분 보시면은 so that이죠. 예, so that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죠. 그 마음이 너무 형성되어서, 너무 잘 형성되어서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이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형태에서 이 뒤에 나오는 pp 앞에도 이렇게 so를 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 요한복음이라고 그 영어 성경 보시면 삼 장 십육 절에 God 하고서 so loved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바로 지금 과거형 동사 앞에 이렇게 so를 붙인 거죠. 그리고서 God so love the world 이런 식으로 아마 나갈 거예요. 그죠? 알엘디죠. 그 다음에 that 이렇게 된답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나오겠죠? 이렇게 과거형 동사 앞에서 이렇게 so를 써서 so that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여기서 be동사 플러스 pp 앞에도 so를 넣고 이렇게 that이 오게 되는 틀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자, 인간의 마음이 너무나도 잘 형성되어서 그래서 그 인간의 마음이겠죠. 이때 it은 그것이 비교급 강조 far이죠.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죠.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는 much, 그리고 far, a lot, still, even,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ever도 있죠. ever. 예, 이렇게 여섯 가지, far까지. 자, 훨씬 더 susceptible, susceptible 이거 유명한 단어죠. 이거 이 동의어 묻는 문제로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게 뭐랑 동의어냐면 이 vulnerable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말이 좀 잘 안 나와요. 오른쪽에 안면에 마비가 좀 와갖고 그래서 지금 침 맞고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입이 잘 움직이지가 않아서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요 단어가 이제 동의어 묻는 문제들, 주로 이제 편입이라던가 텝스라던가, 그죠? 토익에서는 요 정도 수준 안 나오는 것 같고, 예, 편입, 텝스 이런 데서 많이 나와요. susceptible 하게 되면은 어디 어디에 영향받기 쉽고 예민하고 민감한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훨씬 더 민감하대요. 영향받기 쉬워요. 뭐에? falsehood죠. 거짓이죠. 뭐보다? Than to truth. 진리보다. 이렇게 비교할 때는 정확하게 똑같은 걸 비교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to를 이렇게 붙여주는, 붙여줍니다. 그래서 진리보다도 거짓에 훨씬 더 영향받기가 쉽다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이 너무 잘 형성되어서. 자, 이백삼십오 번 갈게요. 사랑이라는 것은 뭡니까? Is knowing. be 플러스 ing니까 여러분들 왠지 진행형 같죠? 근데 그렇지 않죠? 사랑이 아, 알고 있는 중입니까? 말이 안 되겠죠. 이때 이거는 동명사예요. 비동사 플러스 ing 앞에 이 주어가 동작의 행위를 하면 진행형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동명사로 보여야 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뭐예요? 아는 것이죠. 그렇죠? 예, 모든 것을 누구에 대해서? About someone, 누군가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그러면서 동시에 여전히 원하는 거죠. 뭘 원해요? To be with them. 바로 그들과 함께 있기를 여전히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누군가에 대해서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쵸? 계속해서 자기가 아는 대상인 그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거. 그쵸? 계속해서 알고 싶은 거. 알아도 깊이 알고 싶은 거. 그게 바로 사랑이죠. 자, more than이죠. 여러분, more than 다음에 any other 단수명사를 알아두셔야 돼요. 자, 요거는 제가 옆에 이렇게 쓰겠습니다. 비교급 하고서 than 한 다음에 any other, 여기 뒤에 뭐가 나오냐? 단수명사가 나와요. 단수명사. 자, 요거는요, 최상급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최상급. 시험에 여기 단수명사 쓰는 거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다. 함께 있는 것을 원하는 것이다. 그쵸? 누구? 다른 사람들. 그죠? 다른 사람들인데 이 해석을 할 때는 근데 문법적으로는 s 안 붙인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욱더 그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거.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있기 원하는 것이 최상급이죠. 다른 사람들이 아니니까. 예, 얘만이니까 최상이죠. 그래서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같은 경우는 어, 최상급으로 여러분들이 풀어서 쓸 수가 있어요. 뭐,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뭐 굳이 그렇게 말씀, 예문 하나 드릴게요. 그냥 예문 하나만 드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She was taller. 그녀가 키가 크죠. 그 다음에 than을 써주고 any other 쓴 다음에 girl. girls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In the class 라고 쓰게 되면은 그녀는 보다 더 큰 거죠. 누구보다? 다른 어떤 여자애들 반에 있는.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큰 거죠. 그리고 플러스 다르게, 다르게 쓰면 어떻게 돼요? 그녀가 she was the 최상급으로 tallest 써주고 in the class 이렇게 써줘도 되는 거죠. 아시겠죠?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는 최상급처럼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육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주어가, 주어가 부정어가 오게, 오게 될 때도 최상급으로 해석하는 것이 예, 좋아요. 그래서 nothing is more valuable. nothing이니까 뭐예요? 어떤 것도죠. 어떤 것도 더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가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뭐보다? 시간보다. 그럼 뭐가 제일 가치가 있다? 시간이 가장 가치 있다는 거죠. Time is the most valuable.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어떤 것도 덜 가치 있지는 않대요. 여기 뒤에 생략이 됐죠? 뭐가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Than it. it은 time을 받는 거겠죠. 그러니까 시간이 가장 중요한데, 그죠? 그런데 어떤 것도 그 시간보다 덜 가치 있지는 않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시간이 상당히 홀대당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중요한 시간을 어, 게으르게 보내고, 그죠? 예, 유익하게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시간이 정말로 중요한데 예, 그 중요성을 홀대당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칠 번 보시면 There is no such thing인데 그 다음에 as 나왔죠? 예, such하는 such는 as하고 붙어 나오죠. 그래서 이 a little country니까 작은 나라, 그죠? little은 작은, 뭐 하찮은 이런 뜻, 뜻도 있겠죠. 작은 나라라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죠. 위대함이죠. Greatness 뭐에 대한 한 a people이니까 이거는 민족이죠. 민족 또는 백성이죠. 한 민족의 위대함은 is no more determined by their numbers than the great greatness of a man is by his height. 여러분, 요거 좀 중요한 건데 어, A is more, 아, 죄송합니다. 다시 지우고 A is no more, 그리고 이제 여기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than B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A is no less, 그리고 형용사 부사 나오고 than B가 있습니다. 자, 위에 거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양자 부정이에요. 밑에 거는 양자 긍정입니다. 즉, 이 A와 B가 둘 다 이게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밑에는요, A하고 B가 둘 다 이거라는 거예요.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쉽게 He is no more surprised than she라고 써도 되고 뭐 she is라고 쓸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안 써도 되고 그냥 she만 해도 되겠죠. 자, 그럼 무슨 얘기예요? 그가 그녀보다 더 놀라지 않았다죠. 그러니까 그와 그녀는 다 놀랐다는 거예요, 둘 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A가 뭐뭐 하듯이 B도 뭐뭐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양자 부정이니까 다시 A가 뭐뭐 아니, 아니듯이 B도 뭐뭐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요. 아시겠죠? 밑에 거는요. 똑같이 예문 들면은 He is no less surprised than she 하게 되면 양자 긍정이죠. A, 그가 놀랬듯이 그녀도 놀랬다예요. 위에 거는 그가 놀라지 않았듯이 그녀도 놀라지 않았다고. 아무튼 no more than 사이에 이렇게 형용사 비교급 이렇게 오고 그 다음 B가 왔을 땐 양자 부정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여러분, no more than을 붙여서 쓰면 뭐예요? No more than을 붙여서 쓰면 예, 이거는 제가 눈이도 말했겠지만은 nothing but이랑 같다 그랬죠? 예, nothing but. 그리고 또 한 단어로는 only죠. 이 세 개 같은 거죠. No more than이랑. 그냥 no more 사이를 띄어서 쓰게 되면 예, 양자 부정이 된다는 거. 그래서 다시 보시면 한 민족의 위대함이라는 것은 자, no more than이죠. 자, 양자 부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한 민족의 위대함이라는 것은, 그죠? 위대함이라는 것은 그들의 수에 의해서 결정되지도 양자 부정이니까 않고, 그죠? 그리고 한 사람의 위대함도 그의 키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는다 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가나 한 개인이나 어떤 그러한 수적 규모, 이 외형적인 키 이런 것들로 어, 단정 지어질 수 없고 결정되어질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비교급 구문이 이 영문법 책을 보면 항상 비교급은 맨 뒤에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이 제가 요 Basic Syntax 강의에서도 예문을 좀 많이 못 드렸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비교급 파트만 여러분들이 문법책을 통해서 좀 열심히 봐야 돼요. 그리고 구문집 같은 거 사셔서도 이 비교급 예문들과 구문들만 좀 익숙하게 이제 될 때까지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백삼십칠 번에서 말한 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양자 부정 구문 있죠? A is no more blah blah than B, 이 구문이 정말 많이 나와요. 제가 씨에스 루이스 그 순전한 기독교 그 챕터 일에만 보더라도 이 내용 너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런데 요걸 알아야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이게 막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가 뭐 B보다 뭐 더 그런 것이 아닌데 A가 막 이상하게 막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양자 부정이라는 것을 알고 A가 뭐뭐 하듯이 B도 뭐뭐 한다. 아니, 그러니까 부정이니까 A가 뭐뭐 안 하듯이 B도 뭐뭐 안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게 간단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백삼십팔 번부터 예, 한 두 번 정도 더 남았어요. 예, 그것만 끝나면 이제 Basic Syntax 끝납니다. 예, 계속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